막, 막, 막 기어나가. 막 기어나가. 어휴! 이거 봐. 이렇게 봐. 막 물어, 물어. 어이구, 기어나온다. 이거 봐. 얘는 이거 봐. 여기, 여기, 여기 기어나갔어. 이거 봐. 이거 막 기어가. <laughs>
어떡해. 어떡해. 아, 불쌍해, 엄마.
서울할매 영다시.
뭐, 무슨 목이 나와? 나 봐봐.
이거 많이 커졌어. 어, 오늘 지금 게 요리를 해줄게. 칠게, 애기게 요거 오늘 요리해줄게. 물을 받아. 소금 한 줌 정도 물에 넣고 물을 틀어서 이렇게 녹여, 게를. 이 상태에서 이 게들을 넣, 게 넣는 거 볼래? 게 넣었어.
그걸 어떻게 닦아?
얘를 손으로 했다가 다 물리거든. 이렇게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얘를 다 닦아줘. 그럼 어, 꼬장 물나와.
꼬장 눌러.
이거 게 손으로 이렇게 닦으면 물린다. 잉? 여기다 이렇게 이제 채반에다 이렇게 딱 해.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이제 이렇게 하고.
엄마 이거 비린내가 나는 게 맞아?
비린내 나지. 그럼 게인데 생선인데 이것도.
엄마, 엄마.
얘네, 얘네들이 많이 정신을 잃었어. <laughs> 그러면 이제 맨 마지막에 다시 한번 소금을 넣어서 깨끗하게 이렇게 닦았잖아. 그러면 이제 물이 빠지게 조금 놔두고 기절했어. 이제 하도 닦아서 먼저 제일 먼저 여자 파기름을, 엄마가 이 파기름을 참 좋아해. 파기름을 여기다가 이제 넣어. 팬에 파기름을 좀, 좀 넉넉하게 넣고, 그 다음에 요 마늘 저 좀 한, 한 근데 이 정도면 되거든. 이렇게 넣고서는 이제 마늘 기름을 이렇게 만들었잖아. 이거 다 한 다음에 이 게를 여기다 집어넣어. 이제 걔네, 얘네들이 막 난리가 났어, 애들이. 뜨겁다고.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제 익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다 볶아졌잖아. 물을 이렇게 한 컵 정도를 여기다 부어. 그리고 뚜껑을 덮어서 얘를 익혀. 이렇게 이제 뚜껑을 올려놨지. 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열어서 뭐 한두 번 이렇게, 이렇게 뒤집어줘야 돼. 이거 봐. 요거, 요건 암게들이거든. 알이 이렇게 있어. 엄청 맛있고 이게 영양가 얼마나 좋은 거야. 양념장을 만드는데 파 한 뿌리. 그래서 이거 파를 이렇게 송송송송 썰어줘. 여기다 파 썰어 넣고 마늘을 넣고 간장을 몇 숟가락 넣느냐.
설탕도, 설탕을 한 티스푼만, 조그만 거, 조그만 티스푼으로 한 티스푼만 넣어. 여기다가 후춧가루도 조금. 얘가 이제 거의 다 찌거든. 깨소금을 손바닥에다 놓고 이렇게 이렇게 비벼. 한 숟가락을.
어, 엄마.
<laughs> 고춧가루 한 스푼. 물엿을 좀 넣어야 얘가 맛이 좋아. 물엿도 한 반, 반 스푼 정도만 넣으면 돼.
지금 한 스푼 드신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반 스푼이야. 그리고 이제 얘를 이제 맛을 보면 이제 맛이 어느 정도 이제 알아. 한 스푼을 넣어야 되겠다, 물엿을. <laughs> 반 스푼 넣지 말고 한 스푼 넣어. 물엿, 저 물엿 두 스푼 넣고 간장 한 스푼 더 넣을게. 간장을 네 스푼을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참기름, 참기름 한 스푼 넣어. 그 다음에 이 간이 맛있거든. 그래서 찍어 먹어봐봐, 간을. 맛있어? 이렇게 이제 물이 이렇게 자작자작하게 되면 요때 이제는 불을 좀 더 세게 해가지고서는 그 다음에 양념을, 양념한 거를 여기다 붓는 거야. 그리고 여기서 이거를 볶아줘. 여기 이제 만약에 고-, 매운 걸 좋아하면 고춧가루를 더 넣고 빨간 청양초가 있거든? 홍초가 있는데 이제 그걸 거기 여기다가 더 넣고 그러면 이제 모양도 더 좋아하고 더 예뻐. 내가 이제 하나 맛볼게. 음,
맛있어?
음, 맛있어. 음, 맛있어. 음, 먹어봐.
음!
맛있지?
음!
음, 이렇게 하는 거야.
음!
후추를 반 티스푼만 넣었는데 한 티스푼을 넣어야 하겠다. 맛있는 냄새 나지?
음.
음, 다 됐어. 이제 다 졸았어. 요렇게 해가지고서는 한 번 먹을 것만큼씩 이제 냉동에다 넣어놨다가 꺼내서 먹으면 돼. 오늘의 게 요리 끝! 맛있게 볶아서요. 잡수세요. 키토산도 많고요. 칼슘도 많고 알도 있고 그래갖고 단백질도 많고 엄청 좋아. 안녕, 바이바이.